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출애굽기 십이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모든 장로를 불러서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가서 너희의 가족대로 어린 양을 택하여 유월절 양으로 잡고 우슬초 묶음을 가져다가 그릇에 담은 피에 적셔서 그 피를 문 인방과 좌우 설주에 뿌리고 아침까지 한 사람도 자기 집 문 밖에 나가지 말라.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재앙을 내리려고 지나가실 때에 문 인방과 좌우 문설주의 피를 보시면 여호와께서 그 문을 넘으시고 멸하는 자에게 너희 집에 들어가서 너희를 치지 못하게 하실 것임이니라. 너희는 이 일을 규례로 삼아 너희와 너희 자손이 영원히 지킬 것이니 너희는 여호와께서 허락하신 대로 너희에게 주시는 땅에 이를 때에 이 예식을 지킬 것이라. 이후에 너희의 자녀가 묻기를 이 예식이 무슨 뜻이냐 하거든 너희는 이르기를 이는 여호와의 유월절 제사라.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에게 재앙을 내리실 때에 애굽에 있는 이스라엘 자손의 집을 넘으사 우리의 집을 구원하셨느니라 하라 하매 백성이 머리 숙여 경배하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물러가서 그대로 행하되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우슬초로 정하게 하소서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본문은 이스라엘이 하나님께서 명하신 유월절을 첫 번째 지키게 되는 모습을 그리고 있습니다. 유월절을 유월절에 지켜야 할 그 내용들을 살펴보면 첫째, 가족대로 어린 양을 잡으라는 것입니다. 둘째, 그 어린 양의 피를 우슬초에 발라 어, 인방과 또한 문설주에 바르라는 것이죠. 그리고 셋째, 아침까지 한 사람도 자기 집 문 밖을 나가지 말 것이며, 마지막으로 네 번째, 어린 양의 피를 바를 때에 바를 때 살 수 있음을 자손들에게 전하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이스라엘이 유월절을 지킬 때에 하나님은 그 유월절을 영원히 지킬 것을 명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유월절을 영원히 지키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먼저 부모 세대가 철저히 지키는 것입니다. 그리고 유월절이란 단지 유월절을 지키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이것을 전하고 전파하는 것까지도 유월절의 내용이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십이 절에 어린 양의 피를 우슬초에 적셔 그 피를 문방과 아, 인방과 문설주에 뿌리라고 적혀 있습니다.
우슬초는 원어로 에조브라고 합니다. 어근이 아조브인데 이는 난쟁이를 뜻합니다. 난쟁이란 흔히 볼 수 있는 것으로 볼품도 없는 것입니다. 하지만 어린 양의 피를 바르는데 쓰임받을 뿐만 아니라 문둥병 환자가 정결함을 받을 때도 이 우슬초로 찍어 바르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이 우슬초가 유명해진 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시편 오십일 편 칠 절에 보게 되면 다윗이 하나님께 범죄한 후에 우슬초로 나를 정결케 하소서라고 기록했기 때문입니다. 죄를 범한 다윗이 우슬초로 씻어달라는 것은 어린 양의 피를 우슬초에 묻힌 유월절에 근거한 것으로 어린 양의 피로써 나의 죄를 씻어달라고 하는 다윗의 고백이었던 것입니다. 정결의식에 우슬초로 피를 뿌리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주님의 보혈은 우슬초같이 볼품없고 아무것도 아닌 우리를 통해 세상 가운데 뿌려진다는 것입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이 절에서 육 절에 보게 되면 흠모할 것이 없고 또 억울함을 당하게 되지만 그 볼품없음으로 하나님 앞에 참으로 귀하고, 어, 아름답게 쓰임받은 존재가 주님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주님을 따라가는 우리 역시 볼품없음이, 볼품은 없지만, 아, 또한 아무것도 아닌 우슬초에, 아, 피가 적셔질 때 쓰임받듯 우리 안에 주의 보혈이 흐르고 적셔지면 쓰임받게 된다는 것을 쓰임받게 되는 것입니다. 밧세바를 범한 다윗은 그 남편인 우리아까지 죽이는 죄를 저지르게 됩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이 다윗을 향해 내 마음에 합한 자라고 평가하게 됩니다. 이렇게 평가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다윗에겐 하나의 요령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 돌이킴의 즉각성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죄는 누구나 다 지을 수 있지만 다윗처럼 그 죄에서 돌이킴의 속도를 따라갈 자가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다윗은 지적받는 순간 엎드려 회개하며 돌이키기 때문입니다. 사울 역시 하나님으로부터 선지자들을 통해서 제사나 전리품에 대한 지적을 많이 받게 됩니다. 하지만 사울은 늘 언제나 핑계대고 합리화됨으로 돌이키지 않았습니다. 이런 사울은 결국 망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나단 선지자의 지적을 받은 다윗은 곧바로 침상을 눈물로 적시며 우슬초로 정결케 해달라고 회개기도 하면서 돌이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로써 다윗의 나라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든든히 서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 다윗이 회개로만 끝내지 않는다는 것이죠. 시편 오십일 편 십삼 절에 보게 되면 그러므로 내가 범죄자에게 주의 도를 가르치리니 죄인들이 주께 돌아오리이다 라고 기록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 내가 지은 죄를 회개하오니 이제부터 주님 앞에서 쓰임받는 인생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대부분 내 코가 석자일 때는 나 하나 지탱할 여력이 없을 때 대부분 어떻게 기도하게 됩니까? 이번만 문제를 해결해 주시면 주의 영광을 위해서 살겠습니다 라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 쓰임받는 것을 이렇게 생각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쓰임받는 것 자체도 자기 힘으로 하겠다는 그 자기 중심의 뿌리에 이러한 마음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렵고 힘든 형편에 어, 쓰임받는 것은 부담되고 또 그럴 여력도 없으니 어느 정도 극복되고 형편이 좋아지면 어, 그래서 뭔가 할 수 있을 것이 있을 때 그때 쓰임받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문제는 이것이 하나님의 영광과 아무 상관이 없다는 것입니다. 영광이라고 하는 것은 반사체를 말합니다. 반사체는 스스로 빛을 낼 수 없기 때문에 발광체로부터 빛을 받아서 반사시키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 역시 스스로 빛을 낼 수 없기 때문에 반사체가 체인 것입니다. 문제는 우리 스스로 빛을 낼 수 없는데 아, 그럼에도 발광체가 되려 하니 빛이 나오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다윗처럼 쓰임받게 해달라는 기도는 어, 나의 어떤 상태가 되게 해달라고 하는 어떤 상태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진짜 하나님을 만나게 되니 내 죄로 인해서 망하고 죽게 될 존재임을 깨닫게 되고 그 죽음에서 벗어나기 위해 하나님 앞에 철저히 죄를 회개할 때 그 죄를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심으로 다시 은혜 가운데 살아남, 그것이 영광됨을 알, 영광된다는 것을 깨닫고 알게 되는 것이죠. 그때부터 무조건 하나님께 쓰임받게 해달라고 기도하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성경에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쓰임받은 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을 보게 되면 스스로 생각하고 철저히 계획하고 많은 것을 준비해서 쓰임받은 자가 없습니다. 언제 가장 영광스럽게 쓰임받게 됩니까? 사도 바울을 예로 보게 되면 스스로 하나님의, 하나님을 향한 열심을 가졌을 때에는 하나님 앞에 쓰임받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성도를 잡아서 핍박하고 죽이는 일을 했고 오히려 교회를 무너뜨리는 일을 했습니다. 그러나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 하나님께 붙잡혔을 때, 하나님께 붙들렸을 때, 그때부터 사십에 하나, 하나 감한매를 맞고 있는 처지에 또는 가시로 인해 고통받고 그 가시를 빼달라고 기도해도 고쳐지지 않을 때 여전히 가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쓰임받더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감방에 갇히고 배신당하고 배척당했지만 그의 상황과 처지와 여건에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을 쓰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도 바울 스스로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의 고백은 날마다 죽기를 기도하고 오직 내 안에 주님만 살기를 기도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사도 바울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은 계속 선포되어져 나간 것입니다. 우리 역시 우리의 고난과 상관없이 우리의 어려움과 또 우리의 연약함과 상관없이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선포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신앙이란 하나님과 함께함을 좋아하는 것이지만 사실 우리는 죄를 더 좋아하는 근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복음 때문에 하나님을 좋아해야 한다는 것을 깨달아 알지만 여전히 내 몸은 죄, 죄를 짓고 또 죄에 땡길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삶을 방치하고 내버려 두면 결국 망하는 것밖에 없기 때문에 다윗처럼 우슬초로 씻어 달라고 어, 그렇게 해서 정결케 해달라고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인생을 살면서 신자가 노려야 할 것이 있다면 하나님이 좋아하는 것을 행하며 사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과 코드를 맞추는 것이죠. 쉽게 생각하면 하나님과 하나님의 생각에 나의 생각을 맞추는 것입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시킨 그 비결이 있다면 다윗이 가진 실력이나 능력이나 수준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 생각에 다윗의 생각을 맞춘 것이죠. 이것을 맞추지 못하면 이스라엘처럼 약속의 땅 하나님이 인도하는 가나안을 향해서 진군하는 것이 아니라 애굽으로 날마다 돌아가자라고 원망하며 불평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근성을 어떻게 해야 합니까? 매일 십자가 앞에 자기를 쳐서 그리스도께 복종시키는 훈련과 연습을 계속해서 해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 훈련과 연습을 위해서 하나님이 준비하신 장소가 바로 광야입니다. 아, 그래서 그 광야라는 기간은 빈곤과 궁핍이라고 하는 그러한 고난이 있고 그 고난을 통과해야 하는 장소지만 그 고난을 통해서 오늘 우리는 애굽의 노예 근성을 제거할 뿐만 아니라 동시에 하나님의 군대로 영적 근력을 키우게 되는 것입니다. 광야, 고난 속에서 영적 근력이 키워졌다면 그 고난은 참으로 값진 시간임에 틀림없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고난을 통해서 우리의 생각이 하나님의 생각에, 하나님의 코드에 맞춰짐으로 날마다 승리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어, 많은 장자들을 죽여나갈 때, 그래서 죄 가운데 있는 모든 자를 죽일 수밖에 없는 그 재앙 앞에서 어린 양의 피를 발라 그 피를 바른 집의 사람들은 구원함을 얻었습니다. 이때 하나님은 그 어린 양의 피를 우슬초에 발라 하나님 아버지 어, 사용하셨는데, 그 우슬초 같은 우리 역시 하나님 아버지 어린 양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흐름으로 날마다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그러한 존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슬초 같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쓰임받기 위해 하나님의 생각에 우리를 맞출 수 있는, 그래서 다윗처럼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라고 인정받아 이 땅 가운데 때로는 고난 중에도 하나님께 쓰임받고 하나님이 세워 쓰이기 원하는 그 때에, 그 장소에, 그 시기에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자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즐겁게 하고 하나님이 원하고 기뻐하는 일들을 온전히 이룰 수 있는 주의 거룩한 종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코로나로 힘든 시간들을 보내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이여 질병으로 고난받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가정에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는 자들도 있습니다. 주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그 가운데서도 늘 함께 하시며 우리를 축복하시는 주의 거룩한 은혜를 날마다 기억하며 하나님 앞에 엎드림으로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는 복된 인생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교통하심이 함께 예배드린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셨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하옵나이다. 아멘.